할 수 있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입 밖으로 내뱉는 순간 그게 현실에서 좀 더 가까워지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침에 회복 조깅을 하고 있는데 어제 인터벌을 하고 지금 오늘 이제 회복 조깅을 하고 있는데 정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정말 어려웠던 인터벌이었습니다. 400, 800은 할만한데 1600은 정말 어려웠어요. 포기하고 싶었지만 잘 끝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다행히도 성공을 했고요. 어제 자세에 대해서 찍은 영상을 보니까 그걸로만 봤을 때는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았어요. 다만 좀 힘이 없게 느껴지는 부분? 물론 힘을 들이지 않고 러닝하는 게 좀 맞긴 한데 힘이 너무 없는 느낌? 3분 40초, 3분 30초로 달리는데도 불구하고 메가리가 없어 보이긴 하더라고요. 그게 단점이고, 팔자가 심하다든지 그런 부분은 그렇게 많이 느껴지진 않았어요. 다행히 빨리 달린데도 불구하고 다행이었던 점입니다. 같이 우리 뛰셨던 감독님하고 고수님 뒤에서 따라가면서 그분의 이제 폼을 보면서 유심히 보면서 느꼈는데 다리가 완벽한 11자입니다. 그 점이 놀라웠어요. 보통 상당히 잘 뛰시는 분들, 그런 분들의 특징은 진짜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다리가 11자입니다. 그러니까 무릎이 스치듯이 11자로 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게 달려야만 효율적이어지고 스피드를 늘리고 싶다면 꼭 염두에 둬야 한다는 걸 또 한 번 느꼈습니다. 눈은 다 녹았는데 아직도 영하의 날씨 상당히 춥습니다. 아, 눈이 안 녹았구나. 오, 위험해. 우리 애들은 일단 놀게 놔두고.
저는 지금 <laughs> 조깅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한 1.8km 정도 달렸고요. 몸은 가볍게 한 6분 30초 페이스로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한 5.4km 정도 달렸고요. 1월의 마지막 날인데 진짜 별로 못 뛰었다 생각했는데 그냥 훈련 스케줄대로 하고 조깅을 조금 늘린 수준이어서 과연 300km가 넘을까 했는데 지금 오늘 달린 거 제외하고 326km였으니까 330에서 335 사이 정도 달린 것 같습니다. 우선 300km가 넘어야 좀 안심이 돼요. <laughs> 1월 300km 넘었습니다. 2월도 넘겨야 하는데 부상 없이 달리는 게 중요하고, 2월은 스피드 테스트는 이 정도 수준에서 하면 될 것 같고 더 무리해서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겨울에는 컨디션이 상당히 안 좋네요. 그러니까 그냥 이 정도 선에서 하고, 자 이제 장거리 2월 말에 있을 대구 마라톤, 그게 이제 저의 마지막 장거리겠죠. 그 장거리는 그때까지 이제 장거리에서 체력을 늘리고 다리 근력을 좀 늘려서 집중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진짜 동마 준비는 상당히 시간이 빨리 가네요. JTBC는 정말 오래 준비했는데 <laughs> 동마는 금방금방 갑니다. 조급한 마음도 좀 사라지고, 동마 준비를 12월부터 했지만 사실상 작년 한 해의 그 대회, 두 번의 대회, 두 번의 풀코스와 많은 연습들이 사실상 이번 동마 연습이나 마찬가지잖아요. 연장선이잖아요. 저한테는 이렇게 몸이 누적이 됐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도 자신이 있습니다. 잘 달려야죠. 여긴 안 녹았어. 끊임없이 이렇게 자세와 호흡, 심박수, 보강운동에 대해서 공부하고 하는 게 실전은 안 하고 맨날 <laughs> 앉아서 그런 것만 하는 것 같지만 그렇게 함으로써 실력도 느는 것 같아요. 제가 입 밖으로 그런 이야기들을, 그런 공부하는 부분들을 꺼냄으로써 그게 이제 실천이 되고 실전으로서도 활용이 되고 그게 현실이 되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모든 게 좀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입 밖으로 꺼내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면 제가 계속 쥐가 날 것 같다, 서브 3 못할 것 같다, 이렇게 입 밖으로 꺼내는 순간 저는 그렇게 못하는 사람, 두려워하는 사람이 되는 거고, 할 것 같다, 할 수 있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입 밖으로 내뱉는 순간 그게 현실에서 좀 더 가까워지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할 수 있는 것, 그리고 내가 이렇게 하고 있는 것, 했던 것, 이걸 기록해 두는 것, 입으로써 기록을 하든지 글로써 기록을 하든지 뭐 인스타그램이라든지 뭐 이렇게 훈련 일지 같이 기록을 해 두는 것, 그게 현실이 되고 그게 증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동마는 지난 1년간의 연습, 물론 12월부터의 연습 기간은 짧았지만 그렇게 보지 않고 길게 2024년에 했던 연습들이 저한테 밑거름이 돼서 마지막 지금 이제 약 한 달 남은 이 한 달 반 정도 남은 이 연습 기간까지 포함해서 약 1년여간의 연습을 통해서 2025년 3월에 있을 동마 서브3 할 수 있습니다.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저는 이렇게 카메라에 유튜브에 기록을 하는 것이고요. 여러분들도 각자의 마음속에 있는 노트 말고 현실의 노트, 핸드폰, 공책 이런 곳에 기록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되도록이면 자세하게, 우리 감독님도 그렇게 말씀하셨고요. 소감과 느낌, 훈련의 강도 이런 것들을 세세하게 적으라. 그게 다 역사가 되는 거니까요. 화이팅 하시고요. 다들 2025년도의 목표는 어떻게 되시나요? 제 영상을 보셨다면 댓글로서 목표를 기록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7km 달렸고요. 333km 1월의 마일리지입니다. 파이팅 파이팅!